아무튼 게임 시작. 게임 시작합니다. 고고고고고고고.
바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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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고.
어? 안녕하세요. 네? 왜요 왜요? 떨어져서 말해요. 떨어져서 거리 유지.
왜 거리 유지를 자꾸 하려고?
아이 그 코로나잖아요 요즘.
여기.
뭐라? 리니님 너무 대놓고.
여러분 할 말 있어요. 저기 코야 오빠가 사보타지 미션하는 그 앞에서 한동안 서 있다가 움직였어요. 희생의 제단 쪽에 그 괴물한테 먹이 주는 그 사보 미션 그 장소가 있거든요. 거기 원래 미션이 없는데 서 있었어요.
아이고.
아니 그거 보자마자 바로 신고해 주셨는데 왜 그냥 계속 가만히 있었어요?
아니 그러니까 정확히 몇 초 있다가
아니 굳이 왜 나를 집어서 그리고 어 그 자리에 같이 있었잖아요.
나, 나 이거 말해도 돼?
뭐요?
만약에 야파님이 오리가 아니라서 거기에 진짜 다른 미션이 있었다면 나는 무슨 미션을 했는데라고 반박을 할 텐데.
어 그러니까 반박 안 하잖아.
그러니까 야파님이 조금 의심스럽죠 지금.
논다가 도도새라서 지금부터 작업 들어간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확실한 게 솔직히 그쪽에서 그 몇 초 동안 있는지 그거는 내가 확실히 알아. 몇 초 동안 있는지는.
아니면 유감.
아니면 유감.
야파 형이 오리가 맞다면 리니님은 흉내쟁이야. 아까 안개 들어간 거 봤어. 근데 야파 형이 오리로 의심 간다고 같이 몰면 오리를 잡아준 거잖아요. 그러면 흉내쟁이인 거지. 오케이. 난 미션은 다 끝났다. 아직 의심 가는 사람이 없어.
왜요?
뭐예요?
투표 때 쏘게요?
아니요, 저는 그런 거 못해요.
뭐야, 문 닫혔는데?
써맨 형 아니죠?
나 아님, 나 아님, 나 아니야 아니야.
저 옹빈 형이랑 반말하기로.
아 리얼 리얼? 나한테도 써맨 형이라 해.
네, 써맨 형.
<laughs> 문 열렸다.
어우 야 잠시만.
오 뭐야 뭐야 다 왜 이렇게 많이 와?
열려 뭐야?
비둘기 있으면 큰일 남.
더블 킬.
어 뭐야?
어?
죽었어. 돌 떨어져가지고.
이 친구 이거 한번 해야 되나?
아!
어서 오세요.
누구야 누가?
나 나 나.
아, 왜 판정이 왜 이렇게 넓어?
그 지금 사보타지 터진 거 다 내가 한 거야.
지금 저기서 두 명이.
깜짝 뭐야?
깜짝이야.
어, 어 누군지 모르지만 비명 때문에 제가 더 놀랬고요. 방금 네, 돌 사보타지 때문에 두 명이 죽었거든요.
방금 비명은 피웅님이었던 걸로.
네.
야 놀래라.
리우님이랑 혈진이가 죽었고요.
이나.
어.
직업 뭐야?
뭘 것 같아?
이니 죽이죠?
어 왜 왜 왜요 왜요?
말을 안 하니까.
아니 이런 그 심증뿐인 이런 살인은 그렇게 좋지 않음.
아니야 내 마음이 진심이야. 널 죽이래.
아니야 언니. 감성 추리도 약간의 미세한 증거를 기반으로 한 감성 추리가 조금 신빙성이.
그 미션 하는 사람들을 되게 많이 봤는데 내가 리니가 미션 하는 걸 단 한 번도 못 봤어요.
다 했어 다 했어.
너 직업이 뭔데?
어, 직업 비밀.
이 정도 의심당하면 밝혀야 되잖아.
아.
잘 가라.
내가 그 쟁인데 일부러 시프트를 꼈다 꼈다 하면서 사람들 반응을 봤어요.
잘 가라.
사람들한테 가서 그냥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러면은 분명히 날 몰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지.
그렇지.
만약 내가 죽, 지금 죽을지 모르겠는데 나를 본 사람들을 잘 기억해둬라.
오, 안 죽네.
오, 동표.
오, 안 죽네.
사네?
사네. I'm alive. 살았어요.
고쳤다 드디어 마이크를.
아,
살고 싶은 자 나를 따라와라. 나는 한탕주의자다. <laughs> 다 따라오는 거 봐.
당연히 살고 싶죠.
살고 싶다고 말해.
아, 살고 싶어.
어 잠깐만, 우리 비둘기 있으면 큰일 나. 비둘기.
죽었는데?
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죽어?
엘라 씨랑 한 명 더 있었어. 나랑 그
무고한 희생자가 돌에 깔려 사망하였습니다. 이를 알리기 위해 피융님의 손을 잠깐 빌리었노라.
와, 누군진 모르지만 quadra kill이네요. 내 전적도 quadra kill인데 돌사보. 나 오리였을 때. <laughs> 누구지? 누구지? 나 아니야. 나 이번에는 내가 오리면은 이렇게 여지가 있게 말 안 하지. 괜히 의심받게.
나랑 리니님이랑 같이 걸어댕겼으니까 이거는 죽은 사람의 소행으로 봐야 돼.
말에 의하면
뛰면서 이거를 누르는 건 못 힘들.
그럴 확률도 있고.
근데 내가 옹빈님까지는 미션을 하는 걸 봤는데 피융님이랑 써맨님 미션 하는 걸 못 봤어.
아니다.
열심히 했는데.
저도 열심히 했어요. 그리고 빨리 끝내고 저는 중요한 직업이라서 돌아다니면서 지켜본 거였거든요. 중요한 직업이에요.
어때요? 말해보세요.
저 칼직.
칼직이면은 의심 가는 사람 죽여버리세요.
근데 의심이 누가 가는지 모르겠어요.
아까 리니님 의심된다며요. 죽여요.
저는 리니님 의심한 적은 없긴 한데 어 근데 한번 썰어볼까?
저 이거 아니 설마 내가 죽겠어.
리니님 죽이면은 <laughs> 서맨이 신고.
써맨님.
네.
나는 만약에 써맨님까지 저희라고 두면은 우선 리니가 흉내쟁이라고 했잖아. 논다님은 야파님을 잘랐고 나는 한탕주의자고.
네.
그러면 피융님, 피융님 범인, 피융님 범인, 피융님이 범인이야.
오케이.
어, 나 왜요? 나 왜요?
피융님, 피융님 서로 내가 책임질게.
네, 일단은 피융님이 범인일 것 같다는 소문을 듣고 제가 썰고 리포트했어요.
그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어, 논다님 언제 죽었어?
그러니까요, 죽어버렸네.
언제 죽었대? 아, 대기실 쪽이.
자, 써맨님. 내가 방금 아까 말해드린 추리 있죠? 피융님 잡기 전에.
네.
그럼 범인은 누구다?
아, 아 오케이 오케이. 네, 오케이.
오케이. 리나 알겠지? 내 말 뭔 말인지 알지?
어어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옹빈님 뭔 말인지 알겠죠?
뭔 말이죠?
어, 오케이 확인.
아니면 미안.
맞았네.
아 맞네 맞네.
어,
아니 저 왜 저예요?
와, 논다 진짜 도도새였네.
와 도도새였네.
범인 잡은 것도 맞잖아.
아, 피용님 왜 공포 게임에 혼자?
아니 저 뭔 소리예요? 억울해요.
집에 강도든
아니 진짜로 칼에 찔렸다니까 저 사람.
어, 뭐야 뭐야. 난 오히려 오리 걸리면 무섭다.
음, 실각이긴 한데.
목표를 포착했다.
아, 돌아오는 거 아니야? 어? 어? 와! 와, 씨. 돌아오는 거 아니야 했다가 진짜 나왔네. 저 아, 저는 돌에 죽었고 리니님은 칼빵.
뭐야, 돌에, 돌에 죽은 거야 다?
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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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세요.
어, 저 이거 그냥 돌아다니다가 섬을 보물 방에서 발견했거든요. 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사람 죽어 있어서 신고했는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
저, 저.
어.
저,
걸어가던 중에 그냥 발견한 거예요.
율리님 말씀하세요.
아, 아, 그 방금 방금 린 린네님 올라가시는 거 봤는데 바로 죽었어요.
그럼
진짜 일 초도 안 지났거든요?
뭐야?
어, 백혈님 잘 가요.
어,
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 그냥 돌아다니다가 사람이 진짜 죽었다니까? <laughs> 아니 나 그냥 돌아다니 아니.
본인이 돌아다니다 죽인 거지.
잠깐만 잠깐만 내가 진짜 죽일 순 있어. 근데 진짜 내가 죽이지 않았어. 한 명만 죽이게 해줘. <laughs> 나 진짜 한 명만 죽.
백혈님 잘 가고.
한 번만 죽이게 해주자요.
아, 율리우님 죽일걸.
그래요, 그럼 본인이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지.
아.
나 쟤 흉내쟁인가 아닌가 모르겠다.
자, 나는 나는 이쁘다.
돌에
어?
돌에 흥한 자 돌에 망했다고. 아 진짜.
와, 와 이거 혼자 있다 죽었다.
벌써?
어.
어서 오시고.
아, 썸 써맨님.
오, 뭔가 칼을 얻었다.
어, 칼을 얻었다고요?
아, 저 보물 찾는 거예요.
아.
해녀님, 저 해녀님한테 말, 말씀드리는 건데 저 보안관이에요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아! 아!
너무 웃겨.
깔깔.
여기 어디냐? 묘실? 네. 묘실에서 죽어 있었어요.
묘실?
묘실?
네.
음... 일단은 묘실에 가신 분? 다들 동선이 어떻게 되세요?
일단 저 논단님이랑 있었거든요.
어디 있었는데?
저기 분수.
꽤 멀리 있었네? 그러다가 묘실에 같이 내려온 거야?
네.
아니면 논다랑 갈라진 거야?
저 저거 미션 있어서 내려오다가 묘실로 가, 갔는데 죽어 있어서.
그럼 논다는 어디로 갔었어?
왕의 방.
왕의 방? 이거 동선으로 좀 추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?
저도 저도 묘실로 그 대기실에서 미션하다가 묘실로 내려왔는데 갑자기 신고가 됐거든요.
예. 어? 갑자기 신고가 됐다고?
어?
잠깐만, 근데 엘나야, 너 웅빈이 봤어?
아니요.
맞고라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자, 일단 서로
애기 분수대로 오기 전에 어디서 왔어?
논다가 흉내쟁인가?
저 저기 어디냐? 서쪽 보물방. 어.
음.
네. 지금 율리우님도 죽이, 죽으신 거 아니에요?
그러게. 어, 죽어있어.
그죠? 저 아까 전에 리우님이랑 저기 보물방 저쪽에서 만났었는데 죽어 있네?
어이쿠, 리우님 어쩌다가.
음.
그러니까 리우님은 어디서 죽었는지 몰라.
그러게, 나도 시체 못 발견했어.
일단은 뭐, 뭐 소신 투표해야 돼?
그래?
도심 투표? 어.
네, 어차피 지금 사람 별로 안 남아서. 어?
아무것도 주사하지도 못하고 그냥 죽었네.
이거 끝난 거 아니야?
깔깔 깔깔. <laughs> 리우님.
아, 나 죽인 건 써맷인데 백혈씨가 죽었어.
하필 내가 죽인 게 리니님인데 율리우님이 발견한 것도 리니님으로 변장한 나여갖고. 아니 아까 율리우님 내가 해녀님 죽이고 변장하니까 해녀님, 제가 해녀님한테 말씀드리는데 저 보안관이에요.
아.
그래서 제가 네 감사합니다 하고 떨어졌.